자, 다음같이 그릇의 높이가 십오인 이런 뭐야 원뿔 모양에다 컵에다가 물을 담았는데 삼분의 일을 놓는데 이 초 걸렸대. 봐, 헤이. 쑥 내려오고 일단 이렇게 그라고 먼저. 이게 일이고 이 아니겠니? 그냥 이거 쓰라 했잖아, 선생님이. 그잖아, 이렇게 그리라 했잖아, 앞으로. 길이비가 일 대 삼이죠? 내가 썼다 얘기하랬어. 그럼 뭐야, 일 대 이십칠이지, 부피의 비는. 이렇게 쓰고 시작하란 말이야. 그림은 이렇게 그리고. 어차피 똑같은 문제니까. 뭐라고 써있어? 일 번. 두 원뿔의 닮은 비를 구하라. 끝났잖아. 뭐 하면 되고? 길이비가 일 대 삼입니다. 그러니까 일의 삼승 대 삼의 삼승이니까 일 대 이십칠 이렇게 하면 되겠네. 두 원뿔이라 했으니까. 그 다음에 뭐야? 문제 위에다 뭐야? 더 이렇게 동그라미. 더라 그랬으니까 뭐라고? 요 이 초 빼야 돼 나중에. 두 번째. 두 원뿔의 어휴, 어휴, 쏘리. 자, 일 번. 두 원뿔의 닮은 비를 구하여라. 일 대 삼이네. 부피의 비를 구하라. 일의 삼승 대 삼의 삼승은 일 대 이십칠 이렇게 되겠네. 삼 번 뭐라고? 부피의 유량은 물을 가득 채울 때까지 더 필요한 시간 계산을 해요. 더 필요한 시간. 그럼 뭐가 돼요? 봐. 이렇게 하면 되지. 일일 때 이 초 걸리면 이십칠일 때는 오십사 초 걸리겠죠? 그잖아. 두 배가 되니까. 근데 뭐라고? 더 걸린 시간이니까 오십사 빼기 이 해줘서 오십이 초가 걸리겠죠? 그래서 사 번 뭐라 그래요? 그러면 더 필요한 시간은 뭐라고? 다 채울 때까지 하면 오십이 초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죠?